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DACA 추방유예 정책의 폐지를 발표했으나 연방법원들에 의해 제동이 걸려 드리머들의 추방유예와 워크퍼밋을 갱신은 물론 신규까지 계속 승인해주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서비스국 유에스씨아이에스는 현 이천십팔 회계연도가 시작된 지난해 시월부터 올 유월 말까지 구 개월간 DACA 수혜자 십팔만 오천팔십육 명의 갱신 신청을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특히 이 기간 중에 최초 승인자들도 이만 오백칠십이 명에 달한다고 이민국은 밝혔습니다. 최초 승인자들 이만여 명 중에는 새로 신청서를 접수한 드리머들도 천사백구십오 명이라고 이민국은 분류했습니다. 이로써 올 회계연도 구 개월간 DACA 프로그램에 따라서 추방유예와 워크퍼밋을 승인받은 드리머들은 모두 이십만 오천육백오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구월 오일 DACA 추방유예 정책의 단계별 폐지를 공표했고 육 개월 유예 기간이 끝난 올 삼월 오일부터 시한 만료되는 DACA 수혜자들의 혜택을 중단하려 했습니다. 그러나 연방법원들이 잇따라 DACA 추방유예 정책의 폐지가 불법이라고 판결해 DACA 드리머들의 갱신 신청은 계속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지만 신규 신청은 금지해왔는데 올 회계연도 구 개월간 이만 명이 최초 승인받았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이민 전문가들은 최초 승인자 이만여 명 가운데 다수는 행정명령 발동 전에 접수됐으나 뒤늦게 승인된 DACA 수혜자로 보고 있지만은 신규 접수자 천오백 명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제 워싱턴 디씨 소재 연방지방법원의 존 베이츠 판사가 지난 사월 말 DACA 추방유예 정책의 폐지가 불법이라고 판결하면서 삼 개월 후에는 갱신은 물론 신규 접수까지 재개하도록 명령한 바 있어 이달 말부터 트럼프 행정부가 갱신에 이어 신규 신청까지 전면 접수하게 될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 유월 십오일 시작된 DACA 추방유예 정책으로 드리머들이 최초 승인자로는 팔십일만 구천삼백삼십칠 명, 갱신자 연인으로는 백십구만 명이 추방유예와 워크퍼밋 혜택을 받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.